안녕하세요. 지금부터 회계정보처리 이 급, 에프에이티 이 급의 기출문제 제일 회의 실무이론평가에 대한 설명을 하겠습니다. 문제는 이제 객관식이 열 개 정도 나왔네요. 문제 일 번 볼게요. 적시성 있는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기업의 존속기간을 일정한 기간 단위로 분할해가지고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기본 가정이 뭐냐? 이제 기간별 보고의 가정이라고 합니다. 이게 이 문제가 자주 보니까 지금 출제가 자주 되고 있으니까 해설을 보면서 재무제표의 기본 가정이 뭔지를 먼저 정리하도록 할게요. 우리가 배우는 이제 재무제표를 작성을 했는데 재무상태를 여러 가지를 나타내는 표, 재무상태를 나타내는, 나타내는 여러 가지 표. 이 재무제표를 작성을 할 때에 무슨 가정이 깔려 있는 거예요. 그냥 막 재무제표가 만들어진 게 아니라. 그래서 거기 가정을 보시면 재무제표는 정보 이용자에게 기업의 재무적 정보를 전달하는 보고수단이고, 재무제표는 일정한 가정에 의해서 작성되고, 이러한 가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한 번만 들어놓으시면 되겠죠. 첫 번째가 기업 실체의 가정, 이게 하나 있고요. 두 번째가 기간별 보고의 가정도 있고, 계속기업의 가정, 계속기업의 가정. 세 번째가 방금 봤던 기간별 보고의 가정. 우리가 뭔지 모르고 이제 회계 부기의 기본 원리부터 쭉 배웠는데, 이런 전제들이 깔려있기 때문에 어떠어떠한 것을 했던 것이에요. 자, 첫 번째가 기업 실체의 가정 읽어볼게요. 기업을 소유주와는 독립적으로 존재하는 회계 단위로 간주하고, 이 회계 단위의 관점에서 그 경제 활동에 대한 재무적 정보를 측정 보고하는 것을 말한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 없었지만 우리가 기업 실체의 가정이라는 게 깔려있기 때문에 이제 기업은 이렇게 주식회사죠. 주식회사 누구누구 이렇게 최대리 이렇게 있을 텐데, 여기에 가장 많은 주식을 갖고 있는 사람이 이제 뭐 대주주겠죠. 그래서 어떤 회계 처리가 경제적 사건이 일어나고 이렇게 증가 감소가 생길 때 그 주체를 누구로 놓고 보냐면 얘를 놓고 보는 거예요. 그렇게 회계 처리를 하는 거야. 뭐 당연하겠죠. 그렇게 배워왔으니까. 그래서 기업 실체의 가정이라는 게 이 소유주와는 별도로 이 독립적인 존재로 놓고 회계 처리를 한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가장 뭐 이 사람이 백 퍼센트를 다 갖고 있는 주주인데 이 주주의 집이 뭐 재해가 일어나서 손실이 생겼다. 그렇다고 해서 회사의 회계 처리를 재해 손실 이렇게 하는 건 아니잖아요. 예? 왜? 아, 얘하고 별개니까. 그런 얘기고요. 그 다음에 계속기업의 가정 볼게요. 자, 기업 실체는 그 목적과 의무를 이행하기에 충분할 정도로 장기간 존속한다고 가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회사는 한번 생기면 특별한 일이 없으면 평생 가는 거라고 가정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무슨 얘기가 생기냐면 여기서 이제 바로 유동성 배열이라는 게 나오는 거예요. 회사가 내일, 내일 모레 곧 망할 것 같아. 지금 생겼는데 곧 없어질 것 같아요. 그러면 다 유동성이 빠르잖아. 그러니까 그럴 때는 자산 부채를 유동성이 빠른 순서대로 배열할 게 아니라 청산할 때의 가치로 평가하는 게 더 맞겠죠. 그래서 우리가 유동성 배열을 했던 이유는 이, 이 회사는 특별한 이유가 없으면 계속 존재할 거라는 가정이 있기 때문에 이 유동성 배열이라는 게 의미가 있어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또 뭐 감가상각을 한다는 것도 자산을 취득해서 계속적으로 쓸 것 같으니까 회계기간 동안에 이렇게 비용으로 처리하는 게 감가상각인데 곧 없어질 거야. 그럼 뭘 감가상각을 하겠어. 그냥 다 사자마자 비용 처리해야지. 이런 얘기네요. 그게 이런 게 깔려 있었기 때문에 유동성 배열을 하는 것이고 감가상각을 하는 것이다. 그 다음에 이제 기간별 보고의 가정. 방금 나왔던 문제죠. 기업 실체 존속 기간을 일정한 기간 단위로 분할해서 각 기간별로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거예요. 우리는 아무 뭐 말이 없어도 회계 연도를 뭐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이렇게 쪼개서 보고하는 거죠. 예? 기간별 보고의 가정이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것이다라는 얘기입니다. 요 문제가 자주 출제가 됐으니까 여기서 한꺼번에 이제 정리하시면 되겠죠. 재무제표를 작성하는 데는 기본적인 가정이 있는데 기업 실체의 가정이 있고 그다음에 계속 기업의 가정 그리고 기간별 보고의 가정이 있다. 그래서 기업의 존속기간을 일정한 기간 단위로 분할해서 재무제표 작성하는 것은 기간별 보고의 가정 때문에 그렇다라는 얘기네요. 자, 이 번 보겠습니다. 다음 중 하나의 거래에서 동시에 나타날 수 없는 거. 기본적인 거죠. 자산의 증가, 반대쪽에 자산 감소, 이쪽에 부채 증가, 여기가 부채 감소, 자본 증가, 이쪽이 자본 감소, 비용 발생, 수익 발생. 이게 거래 팔 요소잖아요. 그러니까 왼쪽과 오른쪽은 절대, 왼쪽끼리 절대 만날 수 없고 오른쪽끼리 만날 수 없으니까 자산이 증가하고 자산이 감소하는 건 이렇게 만날 수 있겠고, 자산이 감소하면서 수익이 발생할 수는 없죠. 이쪽끼리는 만날 수 없어요. 그래서 답은 이 번이 틀렸네요. 삼 번은 자산이 증가하고 부채가 증가하고 자산이 감소하고 부채가 감소하고, 뭐 이 정도는 당연히 다 알고 계셔야 되겠죠. 삼 번 보겠습니다. 재무제표 구성 요소인데 가와 나에 속하는 계정 과목을 찾으래요. 가는 유동자산이고 유동자산, 나는 유동부채네요.
유동자산에는 당좌자산하고 재고자산이 있죠. 이걸 찾아내면 되겠죠. 자, 건물은, 건물은, 이걸 또 적어야 되겠구나. 비유동자산, 비유동자산에는 투자, 유형, 무형, 기타 비유동 있는데 건물은 여기 들어있네요. 유형자산. 그 다음에 장기차입금은 유동부채가 아니라 비유동부채입니다. 그 다음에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여기 들어있는 거죠. 그래 유동자산 맞고, 선급금 돈 미리 준 거죠. 여기 들어있네요. 맞네요. 나 맞는 게 아니라 부채가 아니죠. 이렇게 틀렸고, 특허권은 여기 들어있어요. 무형자산. 그래서 유동자산이 아니고, 그 다음에 단기차입금은 유동부채 맞고, 현금 및 현금성 자산, 유동자산 여기 맞고, 유동성 장기부채, 유동부채 맞아요. 그래서 네 번째가 맞네요. 자, 유동성 장기부채는 장기부채 중에서 보고기간 종료일로부터 일 년 이내에 만기가 도래할 것을 유동성 대체시키는 이름이 바로 유동성 장기부채입니다. 유동부채예요. 사 번 보겠습니다. 매출액을 계산하면 얼마인가? 자, 총 매출액 나왔고 매출 할인, 매출 에누리 환입 나오니까 순 매출액을 구하라는 거네요. 자, 총 매출액 적을게요. 총 매출액은 십만 원. 여기서 매출 할인 생기면 빼야 되겠죠. 매출 할인 오천 원 빼고, 그 다음에 매출 환입 및 에누리 있으면 빼고 만 원. 십만 원에서 오천 원하고 만 원을 빼면 팔만 오천 원이 순 매출액이 되겠네요. 삼 번. 문제 오 번 볼게요. 재무상태표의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거, 이것도 자주 나오던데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은 첫 번째가 현금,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예금, 그 다음에 세 번째가 현금성 자산. 이 세 가지로 구분되어 있고, 이렇게 묶어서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라고 하고, 현금에는 우리가 흔히 보는 통화하고 통화 대용증권이 포함되어 있고, 여기는 정기예금하고, 잘못했다. 정기예금이 아니라 당좌예금하고 보통예금이 들어있네요. 그리고 이것들은 어, 초단기인 것들, 만기가 삼 개월 이내인 것들. 자, 사례 볼게요. 문제. 현금이 현금성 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 취득 당시 만기가 삼 개월 미만인 채권은 여기 들어있습니다. 여기 현금성 자산. 차용증서는 무슨 증서 받고 남한테 돈 빌려주거나 꼬는 거니까 뭐 아무런 자산도 아니고, 그다음에 자기압수표는 여기 들어있죠. 통화대용증권. 보통예금은 여기 들어있네요.
그래서 어 여기 현금성, 현금 및 현금성 자산에 해설해 보시면 사례들이 몇 가지 있죠. 현금성 자산이란 큰 거래 비용 없이 현금으로 전환이 용이하고 이자율 변동에 따른 가치 변동 위험이 중요하지 않은, 일단 여기 있는 것들은 다 금융상품이에요. 중요하지 않은 금융상품. 그리고 취득 당시 만기가 삼 개월 이내, 아주 초단기란 얘기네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상황, 사례를 보면 첫 번째가 취득 당시 만기가 삼 개월 이내에 도래하는 어떤 채권이라든지 단기 금융상품. 이것이 삼 개월이 초과하면 현금 및 현금성 자산 바로 밑에가 뭐 있어요? 단기 금융상품이잖아. 그 밑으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환매채, 환매 조건부 채권, 다시 사주기로 하는 채권인데 삼 개월 이내에 다시 사준대요. 그런 채권들. 그다음 세 번째, 투자 신탁 계약 기간이 삼 개월 이하인 초단기 수익증권. 뭐 이런 걸 구체적으로 내지는 않겠지만 여기서 제일 중요한 얘기는 만기 또는 상환일이 굉장히 빠르다. 그러니까 요 바로 밑에 있는 단기 금융상품에 놓지 말고 위로 올리라는 얘기네요. 그 다음에 육 번 보겠습니다. 상품의 매입 부대 비용으로 볼 수 없는 것. 상품을 사올 때 매입 부대 비용 이제 자산의 원가에 가산하는 거죠. 그래서 상품을 사올 때 부대 비용에는 매입할 때 수수료도 있겠고, 매입 운임도 있겠고, 매입할 때 뭐 하역을 했다면 하역비도 있겠고, 매입 에누리는 부대 비용이 아니라 매입하고 물건에 뭐 하자가 있어서 값을 깎는 겁니다. 부대 비용은 아니고 이것들은 어, 매입 부대 비용은 자산의 원가에 가산하지만 매입 에누리는 매입 원가에서 뺍니다. 그래서 매입 부대 비용이 아닌 것은 사 번이 되겠네요. 칠 번 보겠습니다. 유형자산에 해당하지 않는 것. 뭐 이런 계정 과목들 구분하는 거는 당연히 알고 계셔야 되겠는데 혹시나 모르면, 모르면 안 되죠. 모르면 프로그램상에 계정 과목 및 적여 등록 눌러가지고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개발비는 무형자산, 그리고 기계장치, 건설중이자산, 차량 운반구는 다 유형자산 맞습니다. 그 다음에 팔 번 유동부채 물어보네요. 단기차입금, 유동부채, 선수금, 매입채무 다 유동부채인데 사채는 비유동부채입니다. 사채는, 사채는 장기간 동안에 거액의 자금을 끌어들여 가지고 이자를 주면서 만기에 상환하는 거예요. 보통 만기는 사채는 한 삼 년쯤 됩니다. 기본적으로. 그러니까 비유동부채에 해당합니다. 구 번 볼게요. 다음은 무엇에 대한 설명인가? 기업의 순자산으로서, 순자산이 뭐예요? 순자산이 자본이잖아.
기업의 순자산은 자본을 순자산이라고 해요. 기업 실체의 자산에 대한 소유주의 청구권을 말한다. 이게 뭐예요? 자본이죠. 자, 기업이 자산을 갖고 있을 텐데요. 이 자산은 잘 보면 남에게 채무자에게 줘야 될 부채하고 소유주 것은 이 자본 이렇게 구성이 돼요. 그래서 기업의 순자산은 자본이고 이 자산에 대한 소유주의 청구권이야. 여기 누구의 청구권이겠어요? 채권자의 청구권이겠죠. 그래서 답은 자본입니다. 십 번. 자, 회계 순환 과정의 일부를 나타낸 건데 가와 나의 각 항목에 들어갈 용어를 쓰래요. 거래가 발생했네요. 거래가 발생을 하면 뭘 해야 되겠어? 분개를 해야 되지. 분개를 하고 분개한 거를 어디다 옮겨 적어요? 분개장에다 옮겨 적죠. 그래서 여기 지금 물어봤죠? 분개장에다 옮겨 적은 거를 원장에다가 옮겨 적는 절차를 전기라고 하죠. 이전에서 기록한다. 그걸 어디다 적어? 원장 또는 총계정 원장에. 총계정 원장. 그 얘기를 설명하고 있네요. 그래서 거래가 발생해서 분개장에 옮겨 적기 전에 분개를 하는 거고, 분개장에 있는 내용만 보면 어떤 자산 하나의 증감 변화를 쉽게 알 수 없으니까 이렇게 생긴 원장에다가 뭐 현금 계정만 알고 싶다. 이쪽에 증가 적고 이쪽에 감수 적고, 또는 뭐 보통예금 계정에 옮겨 적고, 이게 지금 이게 원장이죠. 옮겨 적는 절차를 전기라고 합니다. 이전에서 기록한다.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